안녕하세요. 나혼자 끝내는 독학 영어 첫걸음의 배지영 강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제 비동사의 과거형을 했잖아요. 오늘은 다시 또 돌아와서 일반 동사를 할 거예요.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laughs> 저번 시간에 한 것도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그쵸? 예. 저번 시간엔 그래도 다행히 비동사는 종류가 두 개밖에 없었잖아요. 과거형이. Was 하고 were 이렇게. Wasn't, weren't 이런 식으로 줄여서 부정형, 축약형 만들기도 했었고요. 그쵸? 기억나시죠? 오늘은 이제 다시 돌아가서 일반 동사긴 한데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 이것도 이제 과거형을 할 거예요. 내가 옛날에 뭐뭐를 했었어 라는 과거형 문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첫 번째 핵심 문장을 보시면은 조금 아실 것 같아요. 첫 번째 핵심 문장 같이 읽어볼까요? I worked yesterday. 나는 어제 일했었지. 자, 근데 그 어제가 만약에 일요일이거나 <laughs> 토요일이면 너무 슬픈 거겠죠? I worked yesterday. 어제 일했어요. 자, 원래는 work인데 여기다가 ed를 붙여요. 과거형은 이렇게 일반 동사의 과거형은 ed를 붙이면 뭐뭐 했었다라는 뜻이 돼요. 별로 어렵지 않네. 그쵸? Ed만 붙이면 되는 거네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뒤에 가면 조금 더 다른 게 나오긴 하죠. 일단 이번 페이지에서는 ed를 붙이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I visited Paris last year. 나는 작년에는 파리를 방문했었어. Visit에다가 ed를 붙였어요. I visited. 두 번째 예문은요. She arrived yesterday. 그녀는 어제 막 도착을 했어요. Arrived. 자, ed가 있는 건가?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사항이 나왔습니다. Arrive, 도착하다는 동사는 원래 이렇게 써요. Arrive. 끝이 e로 끝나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래는 ed를 붙여야 되는데 이럴 필요가 있을까요? Arrived 이렇게 할 필요는 없죠. Ed 이미 끝난 거는 그냥 d만 붙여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 뭐 like가 있다. Like, liked, liked로 말하고 싶으면은 이거 아니죠. 그냥 liked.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근데 지금 약간 귀가 <laughs> 예민하신 분들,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뭔가 하나를 캐치를 하셨을 수도 있어요. 제가 like에다가 d를 붙였는데 방금 어떻게 읽었을까요? Liked 이렇게 했어요. Liked. T. 위에 어떻게 했죠? I worked. I worked yesterday. 이렇게 해서 원래 동사가 k, K 발음으로 끝나잖아요. 앞에 있는 게. 그러면 뒤에 ed를 붙였을 때 똑같이 d 소리로 끝나는 게 아니라 worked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worked. T로 끝나요. Liked가 아니라 liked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제 계속 첫 번째 핵심 문장을 보고는 있는데 여기서 ed가 아니라 완전 다르게 되는 경우들을 몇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완전 다르게? 얼마만큼이 완전 다르게인 걸까요? 예를 들면 한국어에서는 내가 어제 이거를 사왔어, 사왔었지, 먹었어, 먹었었지 이런 식으로 약간 동사의 끝에 뭐뭐 했었어, 어 정도만 붙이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영어는 그 단어 자체가 다른 거예요. 자, 첫 번째 이 표에서 이 부분 보세요. Go, 가다가 goed가 아닌 거예요. 자, goed가 아닌 거예요. Ed를 붙이는 게 아니라 went. 모양이 완전 다르잖아요. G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W로 시작한다고요? 철자가 다른데요? 네네네. 이렇게 <laughs> 영어가 이렇네요. 참. 이런 거를 우리가 불규칙 과거 변화라고도 불러요. 아예 규칙이 없는 거예요. 규칙이고 뭐고 없어. 그냥 완전 모양이 다른 거. Go가 went로 바뀌어요. 예문 보시겠어요? I went to a restaurant. 나 어떤 식당 갔었어. I go도 안 돼요. 두 번째, eat. 먹어요. 이거를 ate. 이것도 모양이 다르죠. 자, 보세요. I ate a sandwich. 샌드위치 먹었어. 세 번째, drink. 이거는 drank. 이건 ed를 붙이는 것도 아니고 I만 갑자기 뜬금없이 A로 바뀌었죠. drink가 drank가 되고 she drank milk. 그녀는 우유를 마셨어. 이런 식으로 어떤 특별히 규칙이 있거나 뭐 ed를 붙인다든지 뭐가 뭐로 바뀐다든지 하는 게 없이 완전 불규칙, 일정하지가 않은 거예요. 막 자기 마음대로 철자도 바뀌고 모양도 바뀌는 거예요. 이런 동사들이 그런데 불행히도 굉장히 많아요. 과거형을 만들 때에는 ed를 붙이는 규칙보다 불규칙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선생님? 이건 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슬픈 소식이죠. <laughs> 슬픈 소식인데 웃으면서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이 과거형을 그런데 제대로 못 쓰면은 이것 역시 굉장히 없어 보이죠. <laughs> 과거형은 영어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기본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조그만 글씨 보이시죠? 불규칙 동사 변화 222쪽. 여기서 우리가 정말 많이 쓰는 동사들, 일반 동사들만 모아놨거든요. 적어도 여기 있는 것들은 여러분이 좀 아셔야 문장을 좀 자유롭게 크게 틀리지 않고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드디어 두 번째 문장이 나왔어요. study라는 동사죠. study는 우리가 3인칭 단수할 때 이미 약간 좀 면역이 돼 있죠. study는 왜 특별했었는지 기억나세요? study의 d는 자음 y 이렇게 해서 자음 더하기 y로 끝나는 경우에는 우리가 얘를 3인칭 단수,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도 바뀌는 모양이 I, E, S 이런 식으로 썼었잖아요. 그렇죠. 기억나시죠? 근데 이 자음 더하기 y로 끝나는 단어들은 이런 식으로 약간 특별 취급이 계속 들어가요.
과거형을 만들 때에도 그냥 ed를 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ied를 붙이는 거예요. She studied English. She studied English. 자, 이렇게요. 아, yed는 아닌 거예요. 자, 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다른 게 있어요. She studied business. 경영학을 공부했어. 자, 마찬가지죠. IED. 그리고 나는 열심히 노력을 했어. 노력하다라는 동사 T, R, Y, try. 자, 자음 더하기 Y. 그러니까 이거는 IED. Y는 없어질 거예요. 자, 이렇게 3인칭 단수 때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 나죠? 그 느낌으로 근데 이제 IES 아니고 IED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다음 그러면은 여기 조금 약간 특이한 게 있어요. 자음, 모음, 자음. 예? 자음, 모음, 자음. 그게 있어. 그런 게 있어요? 네, 단어를 보시면 쉽게 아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헷갈리는데 단어를 한번 볼까요? Stop 이라는 단어가 있죠. 자음, 모음, 자음이잖아요. 그쵸? 자음, 모음, 자음. T, O, P. 이런 단어는 이제 원래는 ed를 붙여야 되잖아요. 우리가 배운 과거형. 과거형은 ed를 붙여야 되는데 이때 자, 모, 자로 끝나면 요 마지막 자음을 한 번 더 쓸 거예요. Stopped. 이렇게. Stopped. I stopped smoking. 나 담배 끊었어요. I stopped smoking. 그리고 we planned a party. 우리 파티를 계획을 하나 했지. Plan도 마찬가지죠. P, L, A, N. 자음, 모음, 자음. Plan 마찬가지로요. 자, 이럴 때는 N, E, D. 마지막 글자를 한 번 더 반복을 하는 거예요. 정말 이 예외가 <laughs> 왜 이렇게 많은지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예외는 자음 더하기 y로 끝나면 ied로 바꾼다. 그리고 자음, 모음, 자음 이렇게 한 번씩 바뀌면서 끝날 때에는 어떻게? 마지막 자음 한 번 더 쓰기. Stopped, planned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제 좀 그런 특별한 예외를 지나서 나름대로 불규칙 변화지만 그 와중에도 약간의 패턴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아시면은 조금 외우기에 편하시지 않을까 해서 분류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이런 게 있죠. 큰 핵심 문장 여기 읽어볼게요. I sent an email. 나 이메일 보냈어. I sent an email. 자, 원래 뭐죠? Send. 보내다 라는 send가 있어요. 우리 컴퓨터에서 이메일 보낼 때 send 버튼 항상 있잖아요. 보내기 버튼은 send라고 돼 있어요. I sent. d가 sended로 바뀌는 게 아니라 sent가 될 거예요. 자, 이런 것처럼 끝에가 갑자기 뜬금없이 원래는 뭐 아무 관련이 없는 글자였는데 D로 바뀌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They sent me a letter. 그들이 sent, 보냈어. Me, 나에게 a letter, 편지를 보냈어. They sent me a letter. 두 번째는 뭐냐면요. I bought a car. 원래는 buy, 사다라는 뜻이거든요. Y로 끝나는데 전혀 아무 상관없이 갑자기 T로 바뀌는 거예요. I bought a car. 나는 차를 샀어요. 이렇게요. 자, 그러면은 또 T로 갑자기 바뀌는 거 말고 이번에는 어떤 패턴이 있냐면은 갑자기 D로 끝나는 게 있을 거예요. 자, he said yes. 걔가 그렇대. 괜찮다고 했어. 좋다고 했어. 원래는 say거든요. He says, says 이렇게 해야 되는데 he said y로 끝나는데 갑자기 D로 바뀌는 거예요. 뜬금없죠? 두 번째 거 볼까요? I sold the car. 자, 차를 샀는데 이번에는 또 파네요. 원래는 sell, 팔다인데 L로 끝나고 있는데 갑자기 sold 하고 뜬금없는 D로 모양이 바뀌죠. 이런 식으로 모양이 바뀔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또 어떤 모양이 바뀌는 게 있냐면은 큰 거 볼게요. She wrote a letter. 이거는 원래 뭐죠? Write. 자, write. 글을 쓰다. 그런 거죠. 그녀는 편지를 썼다. 근데 이 I가 갑자기 O로 바뀐 거예요. 이런 식으로 중간에 글자 하나가 갑자기 O로 바뀌는 모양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동사 예를 들어 드릴까요? He drove the car. 원래는 drive가 되겠죠. 자, 주어가 he니까 만약에 이걸 현재형으로 쓴다. 그러면은 drive에 s를 붙일 거예요. 그쵸? drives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drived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drove. 완전 다른 모양. 갑자기 O가 나오는 거예요. He drove the car. 그 사람이 그 차 운전했잖아. 다음, I forgot the password. 이거 제가 맨날 하는 <laughs> 말이죠. I forgot the password. 나 비밀번호 또 잊어버렸네. 자, forget. 이잖아요. Forget. 근데 이것도 갑자기 O로 바뀌는 거예요. Forgot. 이렇게요. 자, 다음 볼게요. 틀리기 쉬운 게 있어요. 틀리기 쉬운 거. 틀리기 쉬운 거라는 건 뭐냐면은 똑같은 거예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그래도 어찌됐건 모양이 바뀌었잖아요. Ed를 붙이거나 뭐 e로 끝났으니까 d만 붙이거나 ied를 붙이거나 갑자기 뭐 이제 write가 wrote로 바뀐다거나 적어도 모양이 변해야 되는데 이거는 모양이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 헷갈려요. 아니 뭐야, 아무것도 안 바뀌었는데 과거형이야? 그럼 과거형인지 어떻게 알아요? 자, 예문 보세요. He reads a book. 그는 책을 읽어요. 자, 주어가 he죠. 그러면은 동사에 뭘 붙여야 되지요? S. 네. 자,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잘하고 계세요. 복습이 잘 됐어요. 그러면은 과거형일 때는요. He read a book.
S가 없어요. 네. 자, 여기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차이점이 하나 나왔어요. She wrote a letter, he drove the car 이런 거에서 나왔듯이 과거형일 때는요, 일반 동사여도 주어가 3인칭 단수인지 아닌지 이런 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X, B. <laughs> 과거형일 때는 그냥 과거형만 쓰면 돼요. She wrote 이런 거 쓸 필요 없어요. He drove 이런 거 없어요. 과거형은 그냥 과거형. 이 일반 동사에 s를 붙이는 거는요, 현재형일 때만 적용되는 원칙이에요. 절대 헷갈리지 마세요. 아, 원칙 너무 많죠. 자, 익숙해지시면 괜찮아요. 자, 익숙해질 때까지 우리가 조금 힘든 과정을 겪는다고 생각하고 조금만 더 참읍시다. 자, 그러면은, 자, 그러니까 s가 없으면 이거는 과거형이겠네요. 그쵸? He reads a book. S 있으면 현재형. He read a book. 어? 방금 발음이 어떻게 됐죠? Read가 아니라 이거를 read, 빨간색 red처럼 제가 말했죠. 모양은 똑같지만 과거형일 때는 발음도 살짝 달라져요. He read a book. He reads a book. 이렇게요. 자, 그래서 똑같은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예를 들면 자르다 이런 거 할 때 cut. cut도 현재형, 과거형이 똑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배웠던 과거형, 일반 동사 과거형들 가지고 실제로 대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진아가 얘기한대요. I had dinner with Mike last night. Had? 요거는 뭐의 과거형일까요? 뭐의 과거형일까요? Have의 과거형이에요. 나는 last night, 어젯밤에 마이클하고 같이 저녁을 먹었어. I had dinner with Michael last night. 어젯밤에 마이클하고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I worked yesterday. 나는 어제 일했다. <laughs> 정말 서글퍼요. I worked yesterday. 자, 이때 ed는 t 발음 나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 한번 해볼까요? I worked yesterday. 네. 그럼 다음, Were you busy? 너 바빴어? 자, 우리가 했던 거 이렇게 회화에서 잘 쓰이고 있어요. 너 어제 바빴어? Were you? 자, 비동사 과거형으로 우리 또 질문 만들었죠. Were you busy? 그랬더니 yes. We were busy all weekend. All weekend? All은 원래 모두라는 뜻이에요. 모두인데 weekend는 뭘까요? 주말이에요. 자, 우리 헤어질 때 하는 인사 see you next week 했던 거 기억나시죠? See you next week, 다음 주에 만나요 한 week가 주였죠. 근데 이제 끝을 뜻하는 거예요. End, 뭐 엔딩, 영화 엔딩 할 때 그 end를 붙이면은 주의 끝. 우리말하고 똑같지 않나요? 주말. 아, 주말 모두, 주말 내내 바빴어. We were busy all weekend. 너무 슬프지 않습니까? 처음에 얘기했던 걱정하는 상황이 오고 말았어요.
I worked yesterday. Were you busy? Yes, we were busy all weekend. 주말 내내 바빴어. 네, 슬픈 상황이에요. 그랬더니 그쵸? 동정을 표시해줘야죠. 이렇게 슬픈데. That's terrible. That는 그거, 그것이 that is를 줄인 거거든요. That's, 그거 진짜 terrible. 끔찍하다. 너무 안 됐다. 안 좋아. 이런 뜻이에요. That's terrible. 그랬더니 it was okay. 괜찮았어. Was 또 과거형 나왔죠. 왜냐하면 이제 지난 일이니까요. 괜찮았어. I worked with Susan. I worked with 누구랑 같이 일을 했냐면 뭐와 함께 일했냐면은 수잔하고 같이 했어. 혼자는 아니었어요. I worked with Susan. 그랬더니 really? 진짜? Good for you. Good. 좋은 거죠. For you. 너에게 좋은 거. 그래. 너한테 그나마 잘 됐다. 너한테 그나마 좋은 거네. 이렇게 해서 다행이다 라는 뜻으로 쓸 수 있어요. 이 말도 굉장히 많이 써요. 나 넘어져서 완전 크게 다칠 뻔했는데 지금 괜찮아. Good for you. 그 사람 승진할 것 같아. Good for him. 그 사람 잘 됐네 하고 누구를 위해서 잘 됐네, 다행이네, 좋겠네 라는 모든 말을 good for you 라고 할 수 있어요. Good for you. 해볼까요? It was okay. I worked with Susan. 같이 일해서 괜찮아. 그랬더니 Really? Good for you. 그래, 잘 됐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배웠던 걸 가지고도 이렇게 자연스러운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걸 배웠죠. 저희가 하나씩 배우는 게 늘어갈 때마다 대화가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있어요. 대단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일반 동사 과거형 정리하면서 끝낼게요. 주어에다가 일반 동사에 과거형 e, d를 붙이면 I worked yesterday 이렇게 하면은 나는 뭐뭐 했었다. 나는 일을 했었다. 그러면 꼭 알아야 하는 게 있어요. 또 불규칙이죠. <laughs> 똑같지 않은 거 go가 went로 바뀌고 eat가 ate로 바뀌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우리가 그냥 외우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라는 슬픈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자음 더하기 y 우리 연습했던 거 3인칭일 때도 얘는 좀 특별 취급했던 거 기억나시죠? 얘가 어떻게 된다고요? I, E, D, studied 이렇게 바뀔 거예요. Y는 빼고요. 그리고 자음, 모음, 자음, stop 같은 동사요. 마지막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d를 붙이자. stopped, planned 이렇게요. 그래서 패턴도 몇 가지가 있었죠. 갑자기 t로 끝나거나 갑자기 d로 끝나거나 write가 wrote, forget이 forgot로 바뀌듯이 O가 중간에 바뀌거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불규칙 패턴들을 제가 그나마 비슷한 것들끼리 모아서 세 개로 이렇게 나눠놨었어요. 이것은 어디를 봐야 된다고요? 뒤에 222쪽 부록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여러분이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 틀리면 굉장히 영어 없어 보여요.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틀리기 쉬운 불규칙 과거형. 똑같은 게 있었죠. 아니, 이거 뭐야? 똑같은데 발음이 다르네 하는 게 있었죠. Read는 현재형일 때는 read, 과거형일 때는 read 이렇게 한다. 그래서 만약에 앞에 주어가 3인칭 단수면 우리는 s가 있느냐 없느냐로 구분을 할 수가 있었죠. 왜냐하면 아무리 3인칭 단수여도, 일반 동사 3인칭 단수여도 과거형일 때는 우리에게 s는 없는 거예요. 예, s는 현재형일 때만 쓴다라는 거를 마지막으로 기억해 주시면서 일반 동사의 과거형 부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배운 것만으로도요, 우린 굉장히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내 기분이 어떤지, I am happy. 내가 저번에는 화가 났었는지 안 났었는지, I wasn't angry. 나 그때 화난 거 아니거든. 그리고 were you busy? 너 바빴어? 이런 거. I worked yesterday. 나 어제는 일했지. 이런 것처럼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많은 대화들이 지금까지만 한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대단하죠? 여러분이 그만큼 공부를 꼼꼼히 하셨다면 말이죠. 여태까지 여러분이 지금까지 한 거는 확실히 소화를 하셨다고 믿고 앞으로도 계속 연습 문제, 원어민 발음 꼭꼭 복습하시고 될 때까지 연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인사는 See you. Goodbye. Bye.